여러분, 잠깐 지나가는 인생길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. 사람들이 좋게 보는 것이요, 사람들의 마음은 조석변이라. 조석변. 아침 저녁으로 다르다는 겁니다. 뭐 작심삼일, 삼 일 못 간다. 그러더니, 아, 그건 아니, 삼 일까지 못 가냐. 조석변, 아침 저녁이 다르다. 아니, 그 아침 저녁 다를 게 뭐냐. 화장실, 화장실 갈 때 올 때 다르다. 그만큼 다르다는 거예요. 우리 사람 마음이 바뀌는 겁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변함이 없습니다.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이 인정하시면 만사가 형통입니다. 하나님이 인정하시면 안 되던 일도 되고, 하나님이 인정하시면 문제도 해결될 뿐 아니라 병에서도 노연함 받고, 하나님 인정하시면 이전에 보지 못했던 놀라운 은혜와 축복과 기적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보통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. 하나님께 인정받는 복된 한 해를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주여, 내 삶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. 우리 가정에 하나님께 인정받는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.
다운로드 찰칵. 구독자님 반갑게 댓글 달린 알림 소리 마음 설레게. 오늘도 수고했다. 손 들고 파이팅 외쳐요. 세상에 빛나는 빈투버의 열정.